오늘은 무를 이용해서 두 가지 반찬 뚝딱 만들어 보겠습니다. 주 재료와 레시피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이 하얀 부분은 더 단단하고 매운맛이 나서 주로 볶아서 먹으면 좋고요. 파란 부분은 단맛이 강하고 부드러워서 생채로 먹으면 딱 좋아요. 그럼 하얀 부분으로 무나물부터 뚝딱 만들어 볼게요. 여름무는 특유의 아린맛이 있어서 굉장히 매워요. 그래서 껍질을 두세 겹 벗겨줘야 아린맛이 일 차로 제거됩니다. 벌써 재료 준비가 다 끝났어요. 이제 후루룩 볶아볼게요. 제가 요리에 설탕을 잘 안 넣는데요. 이 여름무로 무나물 할 때는 꼭 설탕을 이만큼 넣어요. 그래야 아린맛이 완벽하게 잡힙니다. 이렇게 볶으면 제철무로 만든 것처럼 달큰하고 맛있어요. 이제 가스불 끄고 간을 맞춰볼게요. 개인적으로 무는 참기름보다 들기름 향이 훨씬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. 잔열로 볶아서 파만 익으면 벌써 나물 하나 뚝딱 만들어졌어요. 이거 냉장고에 넣어서 시원하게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그럼 반 남은 파란 부분으로 무생채도 후다닥 만들어 볼게요. 역시나 껍질을 벗겨주고 채칼로 썰어주세요. 요거 하나 드셔보세요. 그러면 꼭 와사비처럼 코가 알싸하게 매워요. 이 매운 걸 잡아야 맛있는 무생채가 되는데요. 뉴슈가를 반 스푼, 설탕을 넣으면 좀 기분 나쁜 단맛만 나더라고요. 이 뉴슈가를 사용해주세요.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사이다. 김 빠진 사이다도 괜찮아요. 식감이랑 향이 제철 무 안 부럽습니다. 삼 분 후에 이렇게 뒤집어서 삼 분만 더 간이 배어들게 놔둘게요. 총 육 분이 지났더니 간이 배어들고 물기가 이렇게 빠져나왔어요. 이 채즙의 여름무 아린맛도 다 빠져나왔습니다. 이거 절대 물로 헹구거나 짜지는 말고 건더기만 건져주세요. 맛있게 양념을 해볼게요. 고춧가루는 많이 넣으면 무향을 다 가려요. 지금 보시면 색이 너무 허연 게 연한 것 같죠? 딱 이 분만 기다려보세요. 고춧가루가 이렇게 퍼지면서 맛있는 붉은색으로 변합니다. 그러니까 절대 처음에 고춧가루 많이 넣지 마세요. 더운 날씨 입맛 없을 땐 이렇게 뚝딱 만들어서 쌀밥에 쓱쓱 비벼 드세요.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